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는 주식 투자에서 기업의 질적 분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한 고전적인 투자서로 단순한 재무 수치가 아닌 기업의 본질적 가치와 성장 가능성에 주목하라고 조언한다. 1958년 출간 이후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영향을 미쳤으며 워런 버핏 또한 필립 피셔의 철학에 큰 영향을 받았다고 발림파 있다. 이 책의 핵심은 좋은 기업을 싸게 사는 전통적인 가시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위대한 기업을 적정한 가격에 사서 오랫동안 보유하라는 장기성장 투자 철학에 있다. 필립 키션은 과거의 경기 변동에 기대어 수익을 올리던 시대는 지나갔으며 현대 투자자는 기업의 질적 요소를 평가하는 새로운 접근법이 필요하다고 강조한다. 그는 위대한 기업을 선별하기 위한 15가지 기준을 제시한다. 여기에는 성장 잠재역 연구개발 역량, 우수한 영업조직, 높은 익률, 건전한 노사관계, 경영진의 정직성과 실력 등이 포함된다. 이러한 기준 숫자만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기업의 내면을 평가하는 데 중요한 도구가 된다. 또한 부자자들이 흔히 빠지는 열갈이 실수도 지적한다. 예를 들어 지나진 분산 투자는 오히려 자신감 부족의 표현이며 단기적 시장 변동에 과도하게 반응하는 것도 장기적인 투자 수익을 해칠 수 있다. 필립 캐션은 단기적인 뉴스나 주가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와 비전을 중심으로 투자 결정을 내릴 것을 권한다. 주식을 언제 매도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그는 명확한 입장을 제시한다. 우수한 기업이라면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것이 옳다고 말하며 일시적인 하락이나 시장의 잡음에 흔들리지 말고 성장의 과실을 끝까지 누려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성장주 투자에는 분명 리스크가 존재하지만 철저한 분석과 신중한 접근을 통해 충분히 통제 가능하다고 본다. 보수적인 투자자들에게도 필립피션은 질적 요소 중심의 장기 투자가 적합하다고 말한다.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추구하려면 우수한 기업을 잘 선별해 장기적으로 보유하는 전략이 효과적이라는 것이다. 그의 철학을 대표하는 실제 사례로는 모토로라 투자가 있다. 그는 1950년대에 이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알아보고 투자했으며 약 44년간 보유한 끝에 2,500배 이상의 수익을 거두었다. 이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보다 장기적인 기업 성장에 배팅하는 전략의 힘을 입증하는 사례다. 결론적으로 위대한 기업의 투자라는 단순한 숫자나 시장 흐름에 의존하지 않고 기업의 경영 역량과 비전을 철저히 분석하는 태도를 강조한다. 투자자에게 장기적인 안목과 기업에 대한 깊은 이해를 요구하며 현대 성장주 투자와 집중 투자 전략의 이론적 기반을 마련했다. 이 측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통찰을 제공하며, 장기적인 안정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꼭 읽어야 할 고전으로 평가받는다.